네, 안녕하세요. Hansoo Kim 교수입니다. 아, 지난번에 어, 저희가 그 사인 함수, 사인 함수, 삼각함수 중에 그 사인 함수를 어, 어, 엑셀로 이렇게 그래프 그리는 거를 한번 연습을 해봤죠. 네. 어, 근데 사인 함수가 여러분 어때요? 해보니까 어, 꽤 까다롭죠. 저희가 그걸 가지고 이렇게 여러 가지 수학적으로 조절해서 뭘 계산하고 하기가 상당히 불편합니다. 그래서 교류회로에서 사인 함수는 거의 안 써요. 그러면 사인 함수를 좀 더 단순화시켜서 그 단순화된 걸 가지고 교류회로를 해석하고 거기서 궁극적으로 사인 파, 사인 음, 파형에 의한 그 결과치를 도출해내는, 그러니까 조금 어려운데 다시 쉽게 얘기하면은 사인 함수를 안 쓰고 phasor라는 걸 씁니다. Phasor라는 걸. Phasor, 사인 함수를 phasor로 변환해서 그걸로 교류 해석을 해요. 그래서 어, 이번 시간에는 그 phasor라는 거, 사인 함수와 phasor의 관계를 잠깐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한번 뭘 하겠습니다. 자, 여기 동영상을 하나 어디서 지금 구했어요. 그래서 이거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좀 화면이 만만치가 않아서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보면은 아, 지금 여기 이 막대기가 지금 세 개가 있습니다. 빨간 게 있고 보라색이 있고 파란 게 있죠. 길이도 조금씩 다르고, 그 다음에 그 앞서고 뒤서고 해서 그 순서 차이도 좀 있죠. 이런 것이 요 중심점을 기, 어, 중점을 여기서 고정이 된 상태에서 이게 회전을 하는 거예요. 각속도로 회전을 한다고. 일정한 각 속도를 유지하면서 회전을 하는 거예요. 이럴 때, 이럴 때, 어, 뭐를 지금 그래프를 그려보냐면은, 파란색, 보라색, 빨간색에서 이렇게 수직 방향으로 요 축과, 요 축과, 요 축과 평행한 방향으로, 평행한 방향으로, 또 아니, 수직한 방향으로, 이 축과 수직한 방향으로의 길이. 요거 같은 경우는 실제 길이는 요거지만 수직 방향으로는 요렇게 되죠. 그래서 길이가 요게 돼요. 요게.
네, 죄송합니다. 파랑색은 길이가 여기가 되고요. 그래서 여기 찍히고요. 보라색은 여기인데 이쪽 수직 방향으로 길이는 요렇게 되죠. 그리고 사용한다, 그림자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여기가 요렇게 되죠. 예. 요, 요렇게 수직 방향으로 이 축의 수직한 방향으로 사용되는 이 길이, 요 길이가 사인 값이에요. 요게. 예, 그 지난번에 설명했었는데 그 사인 값을 어, 사용되는 길이, 그 사인 값을 이렇게 회전을 시키면서 변화량을 이렇게 찍어 보면은 파형이 이렇게 됩니다. 빨간 거는, 빨간 막대기는 이렇게 되고요. 파랑 막대기는 좀 짧죠. 그래서 이렇게 좀 짧고요. 보라색 막대기는 이렇게 돼요. 자, 한번 좀 보겠습니다. 자, 사인 함수를 그립니다. 이렇게 회전을 시간에, 시간에 따라서 이렇게 회전이 되면서 사인 함수를 그리게 되죠. 네. 아시겠죠? 네. 자, 돌아가 보죠. 네. 네. 돌아가면서 계속 사인 파형을 그리죠. 이런 관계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 막대기, 이게 중심점을 해서 이렇게 간격을 두고 이렇게 돌아가는 요 막대기가, 요 막대기가 이 사인 함수를 대표하는 phasor가 되면 phasor라고 그럽니다. Phasor. 그래서 교류 함수는 phasor입니다. 어. 그래서 이 사인 함수를, 함수를 사인 오메가 t 뭐 더 이게 엄마 이렇게 해서 표시하지, 수학적으로 표시하지 않고 요 막대기를 표시하는 방법을 취합니다. 자, 마지막까지 마무리 한번 보, 보겠습니다. 네, 이쪽 수직 방향으로 사용된 길이. 네, 그래서 네, 사인 함수와 phasor의 표시법인데, 자, 지금 요거, 요거, 요게 phasor예요. 요게. 요게 phasor고, 요게 요렇게 돌아가는 겁니다. 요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요렇게 돌아가면서 요게 사십오 도 가면 요렇게 되는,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구십 도 가면 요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서 요 수직 방향으로, 요런 phasor의 수직 방향의 길이가 요렇게 돼가는 거죠. 네. 그래서 요 막대기를 phasor라고 그래요. 막대기를 phasor라고 그러고, 요게 가, 돌아간 속도를 오메가, 오메가, 각속도 오메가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음, 요거 각도를 이제 위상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스타트 포인트가 어디냐면 요게 영 도입니다. 여기가 영 도예요. 자, 영 도에서는 사용된 게 없죠. 사십오 도 가니까 사형이 이렇게 되죠. 구십 도 가면 요게 사형이 되죠. 이렇게 돌아가면서 사형된 길이가 이렇게 바뀝니다. 음. 요거를 사인 함수 표시하면 어, 사인 오메가 t가 됩니다. 자, 근데 요거 한번 볼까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phasor가 요거죠. phasor가 요거고 오메가 t로 이렇게 회전하는 거죠. 막대가 요 축을 중심에서 이렇게 오메가의 각속도로 회전하고, 스타트 포인트가 이제 언제다? 영이 아니라 요겁니다. 여기 삼십 도예요. 스타트 포인트 각도가 삼십 도 각도예요. 그러니까 티 제로, 즉 스타트 포인트가 영이 되는 점에서 요 phasor의 사형 길이 사인, 사인 값이 바로 이 점 오가 되는 겁니다. 여기. 그래서 이제 여기서 육십 도까지 가는데, 그래서 아까 방금 전에 했던 사인 함수랑 요거랑 요거랑 무슨 차이가 있어요? 예, 마이너스 삼십 도부터 시작해서 요게 위상차가 난다고 그런 거예요. 삼십 도의 위상차가 난다. 왜 그러냐? phasor가 삼십 도에서 스타트를 했기 때문에 그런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이런 사인 함수를 쓰진 않고 요 막대기를, 예, 요 막대기를 가지고 이제 모든 교류회로를 해석합니다. 그래서 사인 함수를 일단 사인 함수를 phasor로 변환시키는 거를 좀 해봐야 되는데, 요게 V라고 하는, 어, 사인 함 교류가 브이엠 사인 오메가 t 플러스 세타라고 사인 함수 표시가 되죠. 예. 그래서 요 브이엠은 사실 루트 이 어떤 V, 루트 이에다가 V를 곱한 값이 되는데, 이 V 값은 바로 실효 값이라는 게 돼요. 이 V 값이. 이 V 값은 뭐냐면 이 최대 값에서 V 앞에 이 값에서 루트 이를 나눈 값이 돼요. 그래서 V, 루트 이 V 사인 오메가 t 플러스 세타가 되죠. 자, 그럼 이런 사인 함수는 phasor로 표시하면 어떻게 되느냐? phasor로 표시하면 어떻게 되느냐? 그 막대기로, 막대기는 어떻게 표시되느냐? 막대기 길이, 막대기 길이는 V죠. 요겁니다. 절대값 브이엠 나누기 루트 이 값이 요게 그 막대기 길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각도 표시가 하고, 여기다 오메가 t는 무시.
돌아가는 거는 무시합니다. 뭐만 유지해? 스타트 포인트에서 각도. 티 제로에서의 스타트 각도, 세타. 그래서 각도 세타 이렇게 표시합니다. 요게 phasor입니다. 근데 이제 V는 브이엠 나누기 루트였으니까 이렇게 표시가 된다는 거고요. 같다는 거고요. 자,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십 루트 이라는 길이가 사인 오메가 t 플러스 사십오 도라는 교류 파형이었다. 전압이. 그럼 요거를 phasor를 어떻게 표시하냐? 요 값에다가 루트를 나눠. 그럼 십이죠? 그 다음에 각도 표시하고 스타트 각도가 어디야? 티 제로에서 사십오 도가 되죠. 요렇게 십 꺽쇠 사십오 도. 예. 요게 예, 이 전압, 이 교류 전압의 phasor 값이 됩니다. 자, 그래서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나중에 보시고요. 자, <clears throat> 자, 일단 자, 지금 교류 파형, 요거는 전압 교류, 교류 전압 파형, I로 표시된 거는 교류 전류 파형이죠. 이렇게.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의 교류 전압과 전류 파형이 사인 함수로 이렇게 표현이 됐을 때 이걸 교류에서 안 써먹고 phasor로 변환해서 우리가 처리한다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한 번씩 알아봅시다. 자, 요건 어떻게 한다 그랬습니다? 요거, 요거의 그 막대, 그 회전하는 그 막대 길이가 어떻게 된다? 요 값에 루트 이를 나눠야 되죠. 그러니까 오 루트 이 나누기 루트 이는 오가 됩니다. 그래서 막대 길이는 오가 되고요. 그 다음에 스타트 포인트, 스타트 각도 뭐냐면 티 제로일 때 스타트 각도니까 육십 도가 되죠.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되죠. 그래서 우, 오 각도 육십 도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전류 아이 투 전류 삼 루트 사인 오메가 t 플러스 삼십 도라고는 교류 파형 어떻게 하냐. 요 값에서 루트를 나눠. 그럼 삼이 되죠? 그 다음에 스타트 포인트는 삼십 도가 되죠? 그러니까는 삼 각도 삼십 요렇게 표시됩니다. 다음 요거 요거는 마이너스 오 루트 이 사인 오메가 t 플러스 육십이죠. 그러면 요거 나누기 루트 이 하면은 마이너스 오, 그 다음에 각도하고 스타트 포인트 육십이죠. 티 제로니까 티 제로에서는 요게 없어지니까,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오 꺽쇠 육십 도가 되죠. 그런데 마이너스 오 값이라고 하는 거는 마이너스 오 값이라고 하는 것은 백팔십, 여기다가 백팔십 도 더, 더 돌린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우, 마이너스 빼서 오하고 이백사십 도가 돼요. 육십에다 백팔십 더 하니까. 자, 그 다음 아이 포. 아이 포는 사 사인 오메가 티 마이너스 삼십 도. 자, 그럼 막대 길이는 사, 사를 루트로 나눈 거. 이게 되죠. 그 다음에 각도는 마이너스 삼십 도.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브이 파이브는 이 점 팔이팔 사인 하고 백이십 도는 이 점 팔이팔 나누기 루트 이 크기, 그 다음에 각도 스타트 포인트 백이십이 되고, 그래서 이 각도 백이십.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럼 요거를 그래프로 그리, 그려보는 거예요. 이게 이거를 이거를 뭐야, phasor라고 그런다 그랬죠. phasor는 항상 그래프로 표시가 가능해요. 그래서 더 좋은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보시면, 아, 죄송해요. 자꾸 이래서. 자, 여기 지금 여기 요거 아까 이 선들 있죠? 요게 막대기, 요게 막대기입니다. 브이 원 막대기, 아이 투 막대기, 브이 쓰리 막대기, 아이 포 막대기, 브이 파이브, 아이 식스. 요 막대기를 보면 브이 원 같은 경우에는 길이가 오고 각도가 육십이야. 길이가 오고, 요 길이, 여기, 요, 요 막대기 길이가 오고 스타트가 육십에서 했겠죠. 그래서 요렇게 육십 도를 돌린 상태에서 요게 되는 겁니다. 요게. 요거를 스타트로 해가지고 오메가의 속도로 돌리면 요 사인파가 나와요. 이해하시겠죠? 그 다음 아이 투 같은 거 봅시다. 길이가 삼이고 각도가 삼십 도야. 그럼 뭐야? 아이 투 같은 거 길이가 삼이고 각도가 삼십 도 되는 요 선, 요 막대기. 요 막대기가 오메가 티랑 각속도로 돌아갈 때 생기는 게 사인 함수가 네, 요렇게 됩니다. 요거 마찬가지고 오하고 이백사십 도. 브이 쓰리는 오하고 이백사십 도. 각도는 오고 이백사십 도니까 여기가 영 도입니다. 여기가. 요 선이 영 도니까 여기서 이백사십 도 이렇게 돌리면 여기 되고요. 예. 그래서 쭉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이것은 뭐냐면 이 평면은 나중에 이제 또 어떻게 변해야 되냐면 이게 실제 복소, 복소 평면으로 우리가 이해를 하게 돼요. 복소. 이게 실수축이고 이게 허수축이라고 이제 해서 이 선분을, 이 평면을 가는 좌, 이, 이, 이 축을, 이 축을 그냥 엑스와이로 축을 하는 게 아니라 요걸 실수축, 요걸 허수축이라고 놓고 요거를 허수로 변환을 해줍니다. 허수로. 그래서 그거에 대한 거는 에, 나중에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주에는 여러분 요 네 가지가 있는데, 이번에 역으로 요렇게 됐을 때, 요렇게 했을 때 브이원, 아이투, 브이쓰리, 아이포가 이렇게 돼 있을 때, 요거 phasor라고 그랬죠. 전압 브이원 전류 아이투, 브이쓰리 전류 아이포 이렇게 됐을 때 이 교류를 표시하는 phasor 표시법이라고 그랬죠. 예. 그랬을 때 요거를 사인 함수로 표시했을 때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 그거를 사인 함수로 변환해 보는 게 이번 어, 요 어, 일 교시의 과제입니다. 네. 어, 그래서 다음 주에는 이제 요렇게 변환된 걸 가지고 요렇게 변환된 <clears throat> phasor를 이제 복소수화하는 거를 할 거예요. 복소수화. 그래서 어, phasor를 이렇게 사인 함수를 phasor로 변환하고 이걸 복소수함으로써 요 복소수끼리 phasor끼리 더, 더하고 곱하고 빼고 나누고, 나누고 함으로써 사인 함수를 더하고 빼고 그 다음에 미분하고 적분하는 걸 표시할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예. 요 사인 함수, 요 사인 함수끼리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누고 미분 적분한 거를 요 phasor로 표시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 되겠죠. 예. 그걸 알면 교류 해석이 훨씬 쉬워집니다. 자, 오늘 좀 너무 오래 한 것 같은데, 예, 일 교시 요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어, 과제는 간단하게 예, 뭐 손으로 작성해서 사진 찍어서 보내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